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말한 능력이라는 말은 헬라어 원어로 두나미스입니다. 그런데 이 능력이란 말의 헬라어 두나미스에서 폭발물인 다이나마이트라는 영어 단어가 나왔습니다. 즉, 복음은 포탄처럼 힘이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포탄에 불을 붙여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포탄에 불을 붙여 사용하기만 한다면 수백 명, 아니 수천 명의 사람을 다 죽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에 불만 붙여서 사용한다면 한 번에 수백 명, 수천 명의 사람을 회심케 하고 구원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에 기도의 불을 붙여서 성령의 불을 붙여서 사용함으로 늦은 비 역사의 경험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